잔발 뛰세요.
컷트볼 드라이브 후 랠리 스텝 연습 포핸드 및 백핸드 커트 리시브 방법 왼손 탁구 레슨.
툭, 툭, 이거 빨리. 그 다음에 툭, 다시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툭, 아, 툭, 잔발 뛰어야죠. 잔발 툭, 잔발, 잔발, 잔발. 백스윙 하면서 잔발 뛰세요. 툭. 아예 한 번 뛰면 안 된다. 두 번 뛰어야 돼, 무조건. 툭, 툭, 어, 빨리. 아, 툭, 툭, 두 번 뛰어야 돼요. 툭. 뒤로 가야죠, 뒤로. 툭. 아, 한 번 뛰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잔발이 없어서 그래, 잔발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무조건 치면 무조건 두 번 뛴다. 근데 드라이브, 드라이브 걸면 다음 공이 빨리 와요, 천천히 와요. 빨리 나오잖아요. 어떻게 빨리 왔어요? 오늘 이번 시합 때 보니까 하나도 빨리 안 오던데. 쭉! 보세요. 이게 빠르다는 거죠. 그냥 자기가 공을 기다려야 되는데 못 기다리고 그냥 빨리 가서 오는 거 보이니까 자기가 빨리 가서 빨리 치려고 한다니까요. 그걸 자기가 박자를 맞춰야 된다니까요. 스스로. 쭉! 쭉! 그렇지. 쭉! 이럴 때 자기가 이렇게 천천히 걸고 확 걸었을 때는 다음 공 빨리 온다 생각하고 그냥 빨리 치는 거고. 그냥 하나만 천천히 치면 돼요. 여섯. 쭉! 쭉! 그렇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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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빼면서 가세요. 빼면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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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공 할 때 딱 먼저 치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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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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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른, 하체 했으니까 하체를 풀어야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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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회전. 쭉! 쭉! 여기서는 따라갈 때는 허리 툭 쓰세요. 허리 쓰고 최대한 팔을 쭉 뻗으려고. 네. 그렇지. 이때, 이거 이쪽으로, 자기 쪽으로 당기지 마세요. 나가려고 하세요, 그냥. 그 오른쪽으로 나가려고, 나가려고. 그렇지, 나가려고. 절대 자기 쪽으로 당기는 게 아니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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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왼, 오른발. 쭉, 쭉. 그치. 더, 더 빨리 잡아야 돼요. 쭉, 쭉. 다리 숙인 상태에서 쭉, 늦어, 쭉. 몰라요. 제가 여기 줄 수도 있고, 그냥 보고 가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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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쭉, 쭉, 쭉. 어떻게 세 번 맞춰보세요. 쭉, 가만히 있지 말고, 쭉. 팔 빼, 빨리 빼세요. 쭉. 안 빼면 안 된다. 쭉, 쭉, 쭉. 그렇지. 들어오지 마세요. 쭉, 쭉, 쭉. 보세요. 방금도 앞에 친 거죠. 백스윙 해낼까. 그냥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빼야 돼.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스윙이라니까요. 여기서 치지 말고. 그 다음 공 어떻게 칠 거야? 요 공을 여기서 맞추니까 힘이 없잖아요.
축, 아, 축, 축, 그렇지. 다리, 축, 축, 축. 아, 공 보세요. 공 어떻게 건지. 축, 축, 그렇지. 근데 이게 빼는 게 스텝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다 빼, 빼야 돼. 자연스럽게. 그냥 툭, 이게 세트가 나와야 돼. 세트 이 정도. 그래야지 이 오른발이 잡는 게 생겨요. 아, 왼발이지. 저는 저 기준으로 오른발이니까 왼발을 탁 순간적으로 잡는 힘이 생겨요. 툭, 툭, 축, 그렇지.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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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축, 축. 또 잠깐만, 잠깐만. 축, 왼발. 보세요. 오른발을 받치라. 축, 다시 오세요. 보고, 보고. 붙지 마세요. 축, 더 뒤로 가세요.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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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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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급하면 안 돼요. 축, 하나, 축, 축, 그렇지. 축, 축. 또, 보세요. 이제 뭐 백드라이브 걸고. 축, 축. 이, 아니, 쇼트도 같이 하면서 이제 자기가 판단. 축. 아니, 아니, 무조건 돌지 말라니까. 뭐 괜찮아요. 스매싱인데. 이러시면 저쪽으로 확 빠질 텐데. 축. 또, 또, 또 이쪽으로 당긴다. 그냥 쑥 가래. 축, 축. 왜 계속 돌려고 해? 뭘 그냥 진짜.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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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아. 안녕하세요. 축, 아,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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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그렇지. 보세요. 이거. 보고. 한 번씩 보고. 드라이브도 해야 돼요. 축, 다시. 카트고, 축. 팔을 좀 더 내리세요. 더 내리세요. 자기 한 무릎까지, 무릎, 아니, 무릎이라 해도 한 종아리까지 내려간다 생각해보세요. 축, 그렇지. 내려서 힘 빼고. 그냥 가볍게 가보세요. 가볍게. 축, 가볍게. 축. 여기서 그냥 툭, 여기 힘을 더, 더 주게 그냥 편한 스윙으로 만들어 보세요. 아니야, 너무 이 정도만. 여기서 이 몸을 내리네, 몸을. 그러니까. 몸을 내리세요. 축, 그렇지. 축, 축, 축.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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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보세요. 다급하다, 다급해. 그냥 여기서 툭, 툭 이렇게 나오든 이렇게 툭 나오든 편하게 스텝이 편해야 되는데 이 치기 바쁘니까 여기서 다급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보세요. 쇼트 해보세요. 그냥 여기서 그냥 툭, 어휴. 그래서 툭, 오, 또 씨엠디. 툭, 툭, 이렇게 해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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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나와야죠. 백을 세게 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안녕하세요. 백은 만드는 운동이야. 왜냐면 빨리 안 오니까. 근데 롱한테는 왜? 저도 다 돌리는데. 그러니까 그건 너클이랑, 그러니까 제가 말했죠. 처음에, 그래서 동작을 넘어가는 스윙을 많이 하라고, 올리려고 하지 말고. 하카트는 누구 봐도 맨날 하니까, 자기가 이게, 이런 식으로 올 때는 커트가 세게 오지만, 약간, 이런 식으로 올 때는 안 깎인다니까요. 근데 그것도 때리려고 하면 나가요. 왜냐면 밑에서 때릴 거니까. 위에서 못 때리잖아요. 낮게 오니까. 그래서 그냥, 하나는 그냥 처음 공을 그냥 쑥 넘기는 걸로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성목에서 보세요. 그걸로 다 퍼내야 되잖아요. 자기가 낮게 오니까 상대방 카트 모션 잡고 낮게 오니까 올리니까 계속 나가삐잖아요.
성공이랑 할 때 진짜 내보고 아까 얘기했던 톡 하다가 커트 안 좋고 톡 대놓고 구멍 뜬다. 무조건 들어 딱 치더라.
그러니까 그냥 커트, 커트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돼요. 그냥 지금 저랑 내 커트, 양쪽 다 커트 해보세요. 파지 말아요. 그냥 주세요. 그렇지. 길게 많이 오니까 많이 들어오지 말고 그냥 쭉 주고, 그거 어디 맞는 느낌 들어요? 그치? 여기 딱 맞아요.
아, 여기 앞에가 아니고
제가 치면, 보자. 제가 오른손 치면, 잘 보세요. 어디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치죠. 그렇죠.
여기 앞에가 아니네.
아니죠. 커트를 하는데 왜 앞에 맞아요? 굴러가면서 끝에 힘은 여기 맞추지.
아, 그러니까 맞긴 여기 맞는 거 아니야?
그 맞, 맞을 때는 여기 맞지. 그렇죠. 잘 보세요. 굴러가면서 여기서 어디 맞아요? 제가. 저거 보세요. 지금, 지금 어디 맞아요? 이거 맞네요. 네, 여기 맞아요. 커트 보세요. 어디 맞아요? 어디 맞아요? 네, 위에밖에 안 오죠. 어떻게 이거 맞춰?
그러니까
하카트는 어디 맞아요, 그러면? 하카트는? 하카트는 여기서 여기인데.
아니에요. 바깥으로 아니, 그 전에.
보자. 저도 처음 느껴볼게요. 하카치도 결국 요, 그냥 약간 이 상태에서 앞으로. 그거 세죠? 역시 세라바. 제 건 아니지만. 보세요. 하카치를 지금 여기 맞추네요. 이런 느낌 들어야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야지. 이런 식으로. 그럼 결국 어디 맞아요? 결국 뒤에, 뒤에 맞는 거야, 약간 뒤에. 서브도 마찬가지죠. 제가 어디에 맞춰랬어요? 여기 맞추랬잖아요. 세게 들어가죠? 여기, 다. 그냥 이런 느낌. 여기서, 여기. 드라이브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여기. 드라이브도 이렇게 굴러가요. 그러면 탁 여기만 정도. 백드라이브는 여기. 그렇죠. 그냥 다, 요 라인에 다 맞는데, 여기는 거의 안 맞아요. 여기는 잘못 맞았을 때 많이 맞지. 대부분 하카트나 이럴 때는. 그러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저보다, 아니, 커트를 어떻게 여기 맞추는 것도 신기한,
그러니까 내가 좀 계속
아, 전에 저는 커트 분명히 여기 맞추라고 말해줬어요.
불편한데 여기 맞추니까 계속 바뀌는 거라고.
아, 이렇게 맞추네. 이렇게 맞추면 여기 맞네. <laughs> 어, 이렇게 맞추면 여기 맞네. 그러니까 카트 할 때 어떻게 돼요? 맨날 밑에서 너무 이게 팝비잖아요. 이게 라켓을 그만큼 들고 있는 연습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보세요. 안 들잖아요. 저희는 여기까지 오잖아요. 이걸 카트하고 이렇게 이까지 들어야 돼요. 여기서 나오는 거지. 여기서 제가 말했잖아요. 밑에 맞추는 게 맞아요. 카트는. 밑에 맞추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 그러지 위에서 눌리면서 밑으로 파지는 느낌을 가지는데 한 번에 밑으로 들어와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그만큼 위에서 밑으로 들어오게 만들려면 팔이 밑에 있어야 돼, 위에 있어야 돼. 근데 왜 안 들어요? 그냥 카트만 생각하니까 계속 이것만 이것만 하자. 그러니까 이게 카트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하고 이까지 와야 돼요. 이까지. 그래야지 자기가 이게 카트 했죠. 하고 나서 이렇게 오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오는 이유가 카트를 하고 드라이브를 하려고, 아니면 카트를 커트를 하고 디펜스를 하려고, 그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러니까 여자분이랑 그거 커트 할 때도 불안하잖아요. 핫카트가. 근데 또, 또 네트를 보지 말라니까요. 짧게 줄 거예요. 짧게 줄 거예요. 이 네트가, 그 네트가 한 개 더 있다 생각하세요. 하나 더. 이 정도 더 있다 생각하면 되겠다. 알겠죠? 하나 더 있다 생각하고 그 위로 친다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저, 더 짧게 준다면서요. 그 짧게 주는데 왜 스윙이, 아, 서브 줘보세요. 짧게 놓는다면 탁, 자기가 네트 위에 있다 생각하고, 그냥 자기는 여기서 밑, 너무 밑으로 간 게 아니고, 돼야지. 되는 거죠. 되는 거죠. 아무튼, 제가 말했잖아요. 이렇게 올린 게 감이 눌리면서 올리는 거지. 이렇게 나와도 되면 짧게, 짧게 절대 안 가요. 짧게 놓을 때는 살짝 이거지. 컨트롤 해줘야 돼, 라켓에. 왜냐면 커트가 세게 들어오는데, 만약 러클을 줘보세요. 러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도 되죠. 근데 커트가 세게 온다. 세게 온 거는 짧게, 짧게 놀러 하다가 제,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제일 많이 미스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짧게 놓을 거면 그냥 약간 몸, 몸이, 몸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톡, 톡. 근데 지금 구속에서는 짧게 안 줘도 돼요. 그렇죠. 그냥 여기서 이런 느낌이죠. 예.
바깥에서 더 주기보다는 이게 태우는
예. 맞죠? 근데 이렇게 태우면 안, 안 먹히잖아요, 카트가. 그러니까 안 되죠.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밑에 보잖아요. 앞을 봐라니까. 근데 가지 말고 그냥 톡. 예. 그렇지. 맞추는 부위는 똑같아요. 여, 여, 말고 여기야. 그게 그만큼 열 줄 알아야 돼요. 저, 그렇지. 그렇지. 뒤쪽에 맞추려고 각을 여세요. 근데 거기서 왜, 오른, 왼발에 힘 더, 주, 더 싣고. 그럼 그거 하고 나서 하세요. 더 가지, 더 자신 있게 하세요.